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오늘쯤이면요, 셀트리온 3인방 한번 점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그동안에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을 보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을 장기 투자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아직 제가 목표한 가격대에 오지 않았죠. 사실 이 종목군들을 저희가 투자를 시작한 건 올해 2월 말 또 3월 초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하반기까지 가시면 되는 건데 그 투자의 종점이 어디일까를 이 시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셀트리온 3사 외에 또 다른 X라고 해서 시가총액이 좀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후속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갖고 보셔야 될 것들 한 종목 정도 관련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라인 종목군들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상대로 고점을 튀어넘고 있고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가게 될까요? 아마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시는 분들은 이 종목군들은 지금 시간 투자를 또 선이 굵은 투자를 계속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오늘 셀트리온 관련한 이슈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동물시험의 첫 단계에 성공을 했다. 호재죠. 그죠? 그런데 이거는 이미 예고가 되었던 거죠. 그죠? 이거는 이미 예고가 되었던 겁니다. 사실 지난 3월 중순, 4월, 5월에도 계속해서 이슈가 되었던 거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향후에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모멘텀이 될 것이고 또 임상 단계에서도 계속해서 모멘텀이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꾸준히 해드렸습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 셀트리온 제약. 그죠? 자, 이달 중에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임상물질 대량 생산에 돌입할 것이다라는 소식도 같이 들렸고요. 그 다음에 7월 말까지 인체 임상에 돌입을 목표한다. 여기서 한 가지 보여야 될 거는요, 재료와 주가와의 관계다. 제가 왜 이 종목군들을 올해 장기 투자하시라고 했냐면, 재료라는 건요, 어느 순간 재료가 딱 나와서 종료되는 종료형 재료가 있어요. 종료. 한번 나오고 재료가 끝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최대 실적이 한번 뻥 나와주고 다음 분기는 이 실적을 뛰어넘지 못해. 이런 거하고 지속 가능형 재료가 있어요. 지속 가능. 가령 임상, 일상, 이상상 이런 것도 다 지속 가능형이고요. 분기로 실적이 좋아지는 것도 지속 가능형일 수 있습니다. 또는 재료들도 마찬가지죠. 지속 가능한 재료라는 얘기를 셀트리온 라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꾸준하게 드렸죠. 그리고 지금 사실은 코로나19 상황도 사실은 지금 좋은 상황이에요. 이쪽 바이오 시밀러 쪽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뭐 정부 쪽에서는 뭐 주요국 정부는 바이오시밀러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 셀트리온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은, 그죠? 여기 셀트리온 제약이죠. 예, 제약은 같이 갑니다. 같이 갑니다. 여러분들 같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같이. 따로 가지 않고, 네. 자, 이 3사는 주가가 같이 갑니다. 같이 가는데, 그죠? 같이 가는데 같은 방향으로 같이 가자. 하지만 탄력은 다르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투자 1순위는 탄력 보시는 분들은 셀트리온 제약, 두 번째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세 번째는 셀트리온입니다. 자, 주가를 한번 좀 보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셀트리온이에요. 제가 무슨 얘기 드렸냐면 이게 2018년도 고점이었고요. 쭉 와서 2년 만에 투자의 기회가 왔다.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 투자의 기회가 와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곤 있는데, 그죠? 중요한 건 셀트리온으로 가느냐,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가느냐, 셀트리온 제약으로 가느냐. 어차피 얘들은 똑같아요. 올해 최대 실적인데 사실은 이 얘네들의 실적은 올해 상저하고로 갈 거란 말이에요. 하이라이트는 하반기입니다. 그죠? 네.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2년 동안 죽여놓은 다음에 변곡점, 여기가 변곡점이죠? 투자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현재 한 6% 오르고 있는데 일단 한번 모양을 봐두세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저희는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을 장기 투자한다라는 거를 이미 계속 얘기해 드렸습니다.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네. 지난 2월 달부터 해서 3월, 4월 여기 뭐 이렇게 밀렸었던 이 시점도 하고요. 최근에 8만 원대도 해드려갖고 지금은 이제 10만 원을 코앞에 놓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가 대략 뭐 좀 적게 잡은 데는 한 11만 원에서 많게 잡는 애들은 한 13만 원대 정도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올해 초반부터 예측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냐, 장기 투자 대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장기 투자 대상. 그죠? 10만 원 넘어서 11 갈지 12 갈지 13, 14 갈지 아직 아무도 몰라요. 그죠? 하지만 중요한 건 종점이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종점이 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한번 보실래요?
오늘 20% 이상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75%, 뭐 적게 수익 나신 분들은 한 50% 이상 이렇게 수익 중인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초 4만원대 매수, 그 다음에 3만원대 중반도 매수했는데 4만원 기준으로 해서는 현재 180% 수익입니다. 180%. 그죠? 180%. 최근에 마지막으로는 요 자리 또 요 자리도 매수 의견 좀 드렸는데 지금은 뭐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은 한 21% 상승하고 있죠. 자, 그러면 셀트리온은 일단 한번 보시게 되면요. 올해 이제 주목이 되는 건 뭐냐면, 그죠? 올해 주목이 되는 첫 번째, 올해 최대 실적. 두 번째, 코로나 백신 관련한 임상 모멘텀. 세 번째, 얘네 지금 미국하고 유럽, 미국은 트룩시마 빠르게 시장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뭐 미국에서 출시되고 나서 지금 5개월 만에 시장 점유율이 거의 8%에 육박을 하고 있다. 이게 연말에 가면 거의 한 곱하기 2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럽 쪽 같은 경우에는 뭐 허주마, 뭐 트룩시마 이쪽 모두 다 양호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 이제 성장하면서 뭐 관련해서 셀트리온의 램시마나 뭐 전반적으로 재료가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것들이 작년에 한 2년 동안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뭘 했냐면 작년 한 해 동안에는 셀트리온 라인 애들이 어떻게 하면 더 이익을 극대화할지, 그래서 관계사들 또는 파트너사들하고 계약도 변경이 좀 되고, 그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올해는 최대 실적으로 가는데 내년까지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죠? 이 관련한 시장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유럽에서도 성장을 하고 있고, 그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부터 한번 볼까요? 제가 저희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한번 보시게 되면 차트를 이렇게 눕혀서 보죠. 이거 셀트리온인데요. 잘 보시게 되면 매집이죠. 최근에 옆으로 횡보하는 동안에 거래는 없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량이 나온 날도 있는데 전부 제외하면 사실은 이거는 매집이었고요. 지난 금요일과 월요일, 오늘 다시 시작되는 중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셀트리온의 실적, 작년에는 3천억대 중반이었는데 올해는 거의 한 2배 가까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내년이 피크예요.
그러니까 2018년 기준으로 해서, 그죠? 2년 동안 주가 조정 다음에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장기 투자를 해줘야 돼요. 목표가, 지금 뭐 증권사 목표가를 보면은 그러니까 조금 뭐 보수적으로 잡은 애들이 한 25만 원대, 그다음에 조금 높게 잡는 애들이 한 30만 원 초중반 정도 보고 있는데 얼마를 갈지 모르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봐야지 되는 거죠. 셀트리온은 솔직히 지금 셀트리온 제약 추격 매수 못하죠. 제가 지난 주말 공개 방송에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을 다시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여기 2년 만에 기회가 왔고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 있었죠. 이거는 매도가 아니라는 얘기를 좀 드렸는데, 그죠? 매도가 아니라고. 자, 보시게 되면 이 앞전에 어떻습니까? 전부 다 매집이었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계속 투자를 하는 거예요. 시간 투자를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주가가 한번 급등했다가 옆으로 좀 누웠습니다. 이거 물량이 빠진 거 있나? 이렇게 이틀 빠진 거? 근데 거래가 없죠. 그럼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매집이에요. 이건 전부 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시 시작이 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직전 고점대에서 물량을 약간 받을 수 있지만 이거 무시해야 더 갈 수 있습니다. 저는 10만원 이상대를 계속 얘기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점은 어디냐? 하반기입니다. 제가 삼성 SDI 또 종점은 어디냐? 하반기라고 했죠. 삼성전기 종점 어디냐? 하반기까지는 계속 가봐야 된다. 거기서 내년으로 더 끌고 갈지 아니면 하반기에 마무리 질지는 거기까지 가봐야지 알 수 있어요. 하반기도 일단 가을까지 찬바람 부는 시점까지는 가줘야 돼요. 셀트리온 제약 한번 보시죠. 자, 셀트리온 제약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변곡점 나오고 급등 시작했죠? 자, 다 잡아드렸고요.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누웠습니다. 매집이죠. 매집이죠. 전형적으로. 이렇게 하루 물량 나온 거, 이거는 일시적인데 거래도 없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부 다 매집입니다. 그죠? 오늘 20%가 가든 25%가 가든 15%가 가든 사실 이 종목군들로 수익을 내려는 분들은 지금 계속 가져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보도록 할까요? 요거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종목들 중에서 요거 한번 보시죠. 코스닥에 가면요. 코스닥에 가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들 중에서 HLB라고 있어. HLB.
HLB. 지난 주말에 HLB는 양음블럭 만점의 변곡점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런 거는 전부 다 매집이었고 변곡점의 매수자리였고요. 지난 주말에 대량 거래 만들면서 매수자리가 딱 나왔습니다. 저점은 계속 높여가고 있었던 거죠. 중간중간에 들어오는 물량이 계속 들어왔었는데 지난 금요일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HLB를 공략을 했어야 돼. 자, 보시죠. HLB. 계속 죽였습니다. HLB의 이슈는 몇 가지 살펴보게 되면 주가가 계속 오랜 시간 떨어졌다고 횡보도 오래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메이저 세력의 자금은 새로운 놈, 신선한 놈을 찾아요. 가격 부담이 없는 그런 쪽으로 수급 붙게 돼 있어. 이놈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유상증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R&D 쪽에다가 더 돈을 쏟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어요. 자금을 이미 확보를 했어요. 그죠? 그리고 얘네 삼각합병. 요거는 이제 공시가 나오고 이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게 보이는데 결국에는 이런 성장성도, 그죠? 주목이 된다. 그리고 또 볼 게 뭐냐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뭡니까? 리보세라닙, 그죠? 자, 이 관련해서 임상. 자, 임상 이슈. 이게 병용 임상. 항서제약하고 더불어서 같이 병용 임상, 리보세라닙 병용 임상 추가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들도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병용 임상 시작이 되고, 그죠? 이건 뭐 위암, 대장암 등의 병용 임상 시작을 하는 건데요. 그죠? 보통 이렇게 병용 임상 또 이 공동 임상이 진행이 되면 보통 이제 가치를 따지죠. 뭘 따지냐? HLB 시가총액이 얼마니? 항서제약의 시가총액 얼마니? 그죠? 자, 그러면 지금 HLB 시총 가격으로 보면 아, 부담 없겠구나. 자, 그런데 최근에 오른 것도 없고 그런 메이저 자금들은 순환매를 타죠, 당연히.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매기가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저도 오늘 이 종목 지난 주말에 변곡점이 만들어졌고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이건 시가부터 공략해도 되는 거였죠. 그죠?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셀트리온 라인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투자의 종점은 어디냐? 결론을 드리면 일단 가을까지는 계속 간다.
간다. 그리고 또 다른 X는 제가 HLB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구독 신청해 주시고, 오늘 월요일인데요. 월요일 밤에는 야간 반상에 밤 10시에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